여기는 또 다른 스키비디 defense map이야. 토타디랑 비슷해 보이는데 살짝 더 고퀄이야. 그리고 토타디에 없는 멀티버스 유닛들이 나와.
Godly 등급도 있는데 토타디랑 다르고 새로운 능력들이 있어. 새로운 godly를 전부 모을 수 있을까?
오늘은 무한모드 하는 날. 어? 잠깐만, 새로운 청룡의 해인데 왜 로비는 그대로 멍멍이해지? 무한모드 하기 전에 일단 업덱 내역 좀 보고. 어? 쟤는 뭐야? 아니 왜 드릴이 여기서 나와? 에픽 70에서 얘 안 나왔었는데? TV toilet 나올 차례 아니야 이번에는? 뭐야, 내 유닛이 하나도 없어. 여기가 클락맨 나오는 멀티버스인가? 뭔가 똑같은 것 같은데 묘하게 살짝씩 달라. 여기선 무엇이 나오는 건가? 뽑기 종류가 등급이 다 따로 있어. Godly 상자 보면은 잠깐만, 업타카가 여기선 godly야. 타이탄 클락맨 얘도 갓. 거기다가 업타티. 거기다가 요번에 새로 나온 게 드릴맨. <gasps> 근데 뽑기 코인이 엄청 비싸. 잠깐만. 아, 일단 starter pack은 필수지. TV 우먼. 데미지 팍 올랐다. Limited time. 나머진 다 비슷한 것 같은데? 야, 잠깐만, 시크릿 에이전트. 잠깐만, 비밀 요원이 여기서 또 godly야. 토타디는 코인 한 번 사면은 되게 많이 뽑을 수 있었는데 여기는 godly 9번도 못 뽑는데? 깔끔하게 패스 마스터한 다음에 잠깐만, 일단 본캐가 있어야 돼. 본캐를 찾아라. 잠깐만, 이 고질라가 날 알아보는 건가? 여기 돈캐가 뭐죠? 신화상자, Scientist 카메라맨. 아, 얘다. 전설상자 여기 얘가 그거구나. 근데 초반에 골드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거든? 일단 맵을 한번 돌긴 돌아야 돼. 잠깐만, 여긴 근데 맵이 좀 다르다? 우와, 막 번개까지 치고 있어. 기차역인 것 같은데? 무모는 용암이 흐르고 Scorched Desert? 불타는 사막 어떻게 된 거야? 왜 익숙한 거지? 잠깐만, 선물 좀 받고. 오, 잠깐만, epic 떴어. 스포트라이트맨. 오, 왜 화면이 달라? Easy, normal, hard, insane. 일단 newbie는 easy지. 오, 뭔가 스킵이랑 토타디랑 그래픽이 약간 중간 정도? 오? 우와. 오, 약간 quality가 좀 있어. 잠깐만, 그래픽이 토타디보다 살짝 좋아. 친밀하면서도 살짝 좋은 이 느낌 나쁘지 않은데? 거기다 여기는 베이컨 newbie야. 스포트라이트는 광역. 오, slow도 있다. Epic부터 확 좋은데? 강화 화면도 살짝 다르다. 잠깐만, 여기는 터지는 게 아니라 다 넘어져 버려. TV 우먼. 오, 약간 이펙트 있다. 진짜 스킵이랑 딱 중간 수준인데? 토타디만의 귀여움을 챙기면서 그래픽도 챙겼어. 전부 다 거미맨으로 바뀌었다. 거기다가 얘는 뭐 scientist야? 왜 이렇게 귀여워. 잠깐만, 우먼 광역인데 얘가 훨씬 세다. 얘 너무 센데? 와, 진짜 초반에 얘만 있으면 돼. Old toilet. 잠깐만, 노인 toilet도 있어. 아, 효과음이 없는 게 살짝 아쉽네. DJ. 아, 얘네는 키보드까지 있다. 뭔가 좀 더 귀엽긴 해. TV 우먼 3렙 max, 3의 max야. 오, 경찰이다. 근데 경찰 얼굴이 약간 도둑같이 생겼어.
등급 낮은 애들은 3렙이다 max야. 잠깐만, 은근히 병기 퀄리티에 신경을 좀 쓴 것 같은데? 진짜 병기 재질 느낌이야 얘는. 오, 잠깐만, 아머드. 벌써 무장한 게? 오, 스트라이더. 다리가 움직이지는 않아. 오, 근데 군복 입고 있다. 무서워. 오, 슬로우가 있어야 되는구나. TV면 혼자서는 못 막아. 야, 잠깐만, 이 아저씨가 여기서 왜 나와? 아니, 한 판에 1,000원은 아니지. 안 되겠다. 또 뽑기를 해야 될 시간이 왔구나. 돈캐를 일단 하나 뽑아야 돼. 슈퍼 럭키 하나 키고 돈캐 가자. 오, 이거 뽑기도 화면이 달라. 이거 블레이드볼 장비 뽑는 느낌 뭐지? 안돼. 바주카맨. 아, 여기 있는데. 아, 이렇게 양옆으로 이렇게. 오, 과학자 뽑았어. 본캐 5번 자리 됐고, 그러면은 가들리로 간다. 와, 확률 0.6 됐다. 가들리요. 야, 뭐야 이거. 이렇게 획득을 했다고 벌써? 야, 이건 아니지. 뭐야, 다 별로잖아. 팔고 다시 뽑으면 돼. 근데 왜 이렇게 별로 안 주지? 야, 뭐야, 팔아도 돈도 얼마 안 돼. 에잇. 야, 뭐 이상한 애들만 나와 자꾸. 오, 이거 신화 아니야? 골드 카메라맨 이거 좋은 거 아닌가? <gasps> 데미지 25만? 얘 최곤데? 가자 제발. 오, 보여 보여 보여. 뭐가 하나 보였어 방금. 오! 가들리 떴다. 오, 얼티메이트 타이탄 TV맨 2,500원이야. 오, 뭐 보였어. 뭔가 보였어. 뭔가 보였어. 뭔가 보였는데? 뭔가가 보였는데? 클락맨. 아, 클락맨 떴어. 확률 괜찮은데? 3,000원. 하나 남았다. 업타카 가자. 오, 업타카 보였어? 업타카 떴다. 다 뽑아버렸어. 스키비디. 오, 잠깐만, 얘도 떴다. 잠깐만, 나 한 번에 졸업했다. 한 번에 졸업했다. 이게 나 기노스야. 이렇게 쓰면 되나요?
와.
말투 보면 찐인 것 같은데?
다 쓰고 싶은데 초방이 있어야 돼.
초방 DJ가 좋아요.
아, DJ맨 얘다. 접속한 지 30분 만에 졸업해버렸다. 기차역이 뭔가 좀 유니크해. 번개 치는 게 멋있다. 가자. 오, 요새 뭐 맵 특이하다 여기. 인세인으로 가자. 잠깐만, 여기는 그냥 길이 직선이야? 오, 근데 배경이 좀 멋있어. 일단 DJ맨부터. DJ맨도 뭔가 특수 능력이 있는 것 같았는데. 오, 음파 공격인가? 아, 얘 강화해주는 게 이득이다. 야, 데미지 엄청 올라가는데? 야, 벌써 1000이 나온다고? TV 우먼이 처음에 범위가 너무 짧아. 잡아야 된다.
오, 야, 초방 좋다. 와, 잠깐만, 1000짜리가 너무 많이 나와. 이거 DJ맨 없으면 초반에 못 맞겠는데 진짜? 바로 돈캐 가자. 돈캐가 범위가 있는 거 보면은 얘네 주변에다 짓는 게 더 좋은 건가? 250원. DJ맨 2강씩 해놓고 요럴 때는 강화 타임. 바로 2500. DJ 진짜 좋다. 잠깐만, 1500 강화 한 번 더 해 그냥. 오, 얘는 max 아니야. 오, 5000도 잡았어. 500원. 돈캐 대체 얼마나 더 깔 수 있는 건가? 아, 4개가 최대다. 4레벨? 오, 4렙이 max. 데미지 600. 여기 돈캐 효율도 꽤 괜찮은데? 오, 돈캐 all max. 그 다음은 클락맨. 범위가 좀 좁은데 한 번에 1500 데미지야. 잠깐만, 지금은 별로 좋아 보이지가 않는데 빨리 강화부터 해야 돼. 클락맨 한 번 더. 오, 범위 넓어졌다. 광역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타이탄 한 번 더. 한 번에 5000. 이제 확실히 좀 세. 클락맨 3렙. 엄청 넓어. 한 번에 8500. 근데 클락인데 시계는 원래 안 쓰는 건가? 칼인가 총인가 이것만 쓰고 있어. 오, 잠깐만, 이거 뭐야? 뮤턴트. 잠깐만, 체력 뭔데? 너무 센데? 와, 얘 속도 너무 빠른데? 클락맨 한 번 더. 오, 이거 뭔데? 아, 특수능력 설마 이거 시간 멈추기? 오, 온다 온다 온다. 얘네가 문제거든? 범위 안에 들어왔을 때. 오! 아, 돌아간다. 야, 거꾸로 가는데? 오, 왜 꿀이다. 거기다 쿨 타임도 꽤 빨라. 요쪽에는 업타카. 얘는 기본이 망치에 독극물에 날개에 총에, 야, 별게 다 달렸어. 1강 2500, 2레벨, 3레벨. 오, 광역됐다. 업타카 광역. 와, 잠깐만. 뮤턴트 오다가 녹아. Max. 와, 잠깐만, 얘 광역으로 8000이야 지금. 클락맨은 시정 빼고는 그닥인데 이러면은? 얘 뭐야, 해커. 해커 15만. 업타카가 최곤데. 오, 업타카 또 된다. 가들린데 또 배치가 되는데? 오, 얘 뭐야? Witch Toilet. Elite Strider 체력 10만. 눈에서 빛이 나. 20만 Semi Armored Toilet. 와, 가들리 쓰니까 다 녹네 진짜. Saw Blade 40만. 40만인데 잠깐만, 클락맨 하나 더. 아, max 안에도 시정이 있다. 오, 너무 많다. 이거 잘 돌려야 될 때는 중간중간에 잘 돌리는 게 포인트다. 오, 잠깐만, 기절 뭐야? 아, 이거 기절이 문제구나. <gasps> 얘 7만 뭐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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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오, 폭발 일으키고 갑자기 엄청 빨라지는데? 아, 뭐야, 못 잡았어. 아, 클락맨 3개밖에 못 가라.
깨지면 안 된다. 와, 야, 기절이 문제네. 야, 잠깐만, 위기다. 90만 레이저 toilet. 돌릴 준비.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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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와, 장난 아니야. 잠깐만, 하나 더, 한 번 더 돌려야 돼. 플레인 돌려. 와, 야, 기절 저 장난 아니야. 잡아 잡아 잡았다. 40웨이브 대망의 마지막. 일단 돌리는 거는 타이밍을 잘 잡아야 돼. 일단 얘네 한번 돌려주고. 괜찮아. 2만은 괜찮아. 와, 이거 기절 이게 문제다. 과학자 돌려 돌려. 과학자 체력 100만이야. 와, 이거 클락맨 3개 다 써야지 깰 수 있는 것 같은데? 과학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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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한 번 더 돌려. 레이저 toilet. <gasps> 또 있다. 뭐야. 아, 또 돌릴 수 있어 근데. 돌려 돌려 돌려. 계속 돌려 계속 돌려. 야, 왜 이렇게 많아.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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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나이스. 또 온다. 한 번 더 돌려야 돼. 100만 한 번 더 있어. 와, 아스트로 거의 다 잡은 것 같은데? 3개 쓰면은 이게 쿨이 또 돌아와. 와, 대박이다. 너 돌아가. 아스트로 이지. 클락맨을 무시했던 내 자신이 부끄러워진다. 멀티버스의 새로운 시돌 메타 재밌는데? 불스킬에 X 메테온데 레고 장난감이 떨어져. C는 선물 폭탄.